우산 진짜로 이거는 소품이 아니라 가져왔는데 지금 <laughs>
맞아, 맞아, 맞아.
어, 뭐야, 남자가.
내가 말했죠.
핑키.
운동 좋아하는 남자는 핑크라고.
아, 정말 여자 좋아하는 거 맞죠?
네.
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죠?
저 굉, 너무나요. <laughs> 굉장히요.
아니,
아니, 근데 그건 쓰나
더라고요.
그렇네.
네.
마나겠다.
네.
진짜 다 들어겠어요.
이거 왜 가져왔어요?
그리고 아니 이거 왜냐면 또 비 얘기하니까
음.
네.
음.
이왕이면 우산 관리법 이런 거 얘기해줘도 좋을 것 같아서.
아, 해줘봐봐.
아, 우산 관리법
네.
어떻게 관리해야
어, 그래요. 좀 알려줘요.
자, 일단 첫 번째로
네.
네.
우산이 보통 이렇게 세워놓잖아요. 집에 쓰고 나면.
네, 맞아요.
네, 네, 네.
이러면 여기 안에 빗물이 고이면서 다 망가져요. 그렇기 때문에
우산 살이
아.
뒤집어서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네, 이렇게 다 흘러내리겠죠.
손잡이 쪽으로.
아, 오.
어쩐지 나도 이거 피면은 요 안쪽에
네. 맞아요.
어.
우산살에 그 뭐지? 샘물 들어가지고 어, 어,
네, 망가지면서 안 열리고 그러다가 네.
녹슬잖아요. 음, 음, 음.
녹슬고.
자, 그리고 또 놔두면 이렇게 놔두면 뭐가 돼요? 물이 고이죠.
네.
그러면 지저분해져요.
보이죠? 흥건하게.
맞아요.
그때 뭐가 좋을까요?
난 봤지요.
뭐예요?
걸레로 닦아줘도.
벽돌.
에이, 걸레 닦으면 좋은데 벽돌 딱 대놓고 얹어놓으면 벽돌이 다 흡수를 해요.
벽돌? 그러니까요. 저 굉장히 좋은
네.
아.
정보죠.
네.
그러네요.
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더 전해드릴게요.
네.
아까 말씀하셨잖아요. 다 녹슬었다고.
어.
음.
그때 아주 쉽게 녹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어요.
음.
여자들이 좋아하는.
베이킹소다. 아니다. 아니다.
녹을 제거한다고요?
어, 베이킹소다 맞을 수도 있어요.
아, 맞아?
뭘로 시작해? 뭘로 시작해?
나 알지롱.
여자들이 좋아하는 거. 네.
응, 난 얘기 안 해.
아, 조용히 해. 뭘로 시작해?
여자들이 주변에 가지고 있는 것, 항상.
항상? 정답!
네.
명품백.
<laughs> 아이, 저기요.
어, 그거 다 갖고 있어요?
<laughs> 왜
<laughs>
자, 제가 알고 있는 건, 일단 베이킹소다가 될지 안 될지는 저는 몰라요.
그러세요? 베이킹소다.
확인된 바 없지만 제가 알고 있는 사실은 뭐냐면,
아, 아, 자음으로 줘. 힌트.
음, 이응시옷,
이응시옷?
티읕, 아, 다 하네.
아, 정말 답답하네, 답답해.
이응시옷 티읕?
아세톤, 아세톤.
아세톤.
<laughs>
아, 정답!
그 참 아세톤.
아세톤.
맞아요.
아, 아세톤.
아세톤을 그 탈지면에 붙여서 닦으면 싹 지워진다고 하더라고요.
아,
음.
네.
진짜요?
아, 제가 아침에 이거 우산 보고 속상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좀 챙겨와봤어요.
음.
네.
어, 그렇게 망가진 우산이 많은가 봐요.
오, 역시 생활정보.
생활정보
제가 생활 정보를 담당하고 있거든요.